투프 투프에 테란 하나 보자. 자리는 상당히 좋고 종족도 좋고 세시형이 조금 위험하긴 하겠는데, 아 근데 요즘 리버를 너무 많이 했단 말이야. 아 리버를 너무 많이 해버려가지고 리버는 별로 안 가고 싶은데 이번 판. 요 최근에 리버를 좀 많이 썼죠 제가. 어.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제가 다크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예. 다크나 한번 가야 되겠다. 안 그래도 다크 생각하고 있었어요. 할 게 없어. 아까 캐리어도 한번 썼고, 어. 그렇다고 스카웃 가기에는 또 좀 그렇고, 옆판은 다크 갑시다. 다크. 안 그래도 다크 생각 중이었어요. 다시 저그. 다크를 생각 중이었는데 들켜버렸구만. 어? 투저그인데? 투저그 원테란? 커세어 가겠습니다. 코세어. 커세어 가자, 커세어. 이럴 때 아니면 또 커세어 가기 힘들거든요. 투저그를 커세어로 한번 괴롭혀 볼게요. 아, 다크는 또 다음에 가면 되니까 이번 판은 커세어. 삼저그면 더 좋을 뻔했는데. 와우, 대포를 해버린다고? 상당한 전략가인데 이거?
커세요 커세요. 어? 어 이거 실패했네?
You require more Vespene gas.
설마 갑자기 상대편 저그가 그걸 쓰진 않겠지. 발업 저글링. 발업 저글링이 조금 위험하거든요. 지금 제가 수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. 그렇다고 입구에다가 지금 포토를 많이 박기도 자원이 빡빡해서 힘들고요. 자, 일단은 이쪽부터 가서 괴롭혀주고, 괴롭혀줘. Overlord 어딨냐? 요 하나 있고요. 자, fleet beacon 바로 올릴게요. 자, 그럼 지금 상대편은 빌드가 꼬이거든요. 어딨냐 Overlord. Overlord가 안 보여. 오케이, 요 한 마리 찾아라 찾아라. 드래곤볼 찾듯이 찾아라. 오케이 오케이. 자, 웹 개발해주고. 어딘가 있을 건데 이제 지금 퍼져 있는 건 얼추 다 잡은 것 같으니까 들어가서 그냥 강제로 잡아야 되겠네 이제. 지금 상대편 빌드 좀 꼬이게는 만들었거든요. 스포어도 좀 박, 박았을 거고, 그러면서 지금 빌드가 히드라가 생각보다 좀 늦어졌을 건데 Overlord 어쨌지 이 양반이.
방금 그 장면에서 웹 쓰기가 좀 아깝네. 일단 공일업, 공이업 눌러주고요. 홍아들 커세어로 지금 재미 보고 있어. Nice. 오. Nice. 십일 떠볼래요? 그 drop 조심. 좋았어. 어, 이거 overlord 아니냐 방금? Nice. <laughs> 좋았어. 어, 놀래라. 견제 오는 줄 알았네. 더 괴롭혀야 되는데. 근데 우리 팀 저기 저 누구야? 아홉 시 역시 조심해야 되는데. 폭탄 drop 좀 있으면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시간이 좀 더 걸리긴 하겠다. 그게 저 그게 돼가지고 overlord 따이고 막 꼬여가지고. 어, 정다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쨌노? 어? 야, 이씨 overlord 어쨌지? 됐어. 어? 더 고통스러워질 텐데 날 건들면. 그만하시죠. 여기 그냥 포토 찍게 놔두시죠 그냥. 더 네? 똑바로 따라고요? 어?
나 지금 충분히 상대편 잘 말려주고 있는 것 같은데? 뭐가 문제지? 내가 뭐 잘 못하고 있나? 제가 볼 때 지금 시야 잘 따고 있는데. 나이스. 제가 볼 때 이 친구 아홉 시 쪽으로 폭탄들 한번 갈 것 같은데. 가자. 세시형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? 세시형 뭔가 좀 불안해 보이지 않나요? 오케이. 나이스. 우후, 좋아요. 상대편 지금 나 죽이고 싶을 거다 이제. 상대편도 근데 멘탈이 좋네. 별말 안 하는데. 빡칠만도 한데. 착한데? 욕 한마디 안 하네. 오케이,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 오케이. 가자. 그냥 어거지로 땁시다, 들어가가지고. 호호. 좋아요. 어, 시청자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Overlord 따는 게 시원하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씨.
웹으로 못 쳐들어오게 만들어버리기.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열한 시도 한번 오버 다시 딸게요. 커세어 더, 커세어 더 출발. 나이스! <laughs> 좋구요. Overlord 또 찍을 텐데. 나이스! 자, 또 커세어. 아, 상대편한테 욕 한번 들어야 되는데 욕을 안 하네. 근데 이 게임이 왜 이렇게 박빙인 거지? 아, 셋이 친구가 좀 잘 못하는구나. 캐리어라도 가야 되나? 우와, 씨. 이거 제가 볼 때 캐리어라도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재미만 보다가 질 것 같은데? 그러게요. 캐리어를 가야 되겠다. 아니, 마컨을 할까? 마컨을 하는 게 낫겠는데.
농촌아저씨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나이스. 아, 농촌 아저씨님, 아, 오천 원 감사합니다. 아까 미션 말씀하신 분 아닌가요? 아까 안 계시던데. 할라 하니까. 좋았어. 아까 하려고 제가 찾았는데 안 계시더라고요. 자, 다시 나오는 것도 overlord겠죠? 나이스. 나오자마자 전멸이다잉. Overlord 한 번 더 볼살 좋구요. 이 전부 다, 어, 아니네. 자, 이러면서 이제 마컨 준비. 근데 한시 테란은 도대체 뭐하지? 아, 레이스를 뽑고 있네. 희한하네. 갑시다. 야, 이거 다 죽는다. 가자. Overlord 또 안에 있나? Nice. Overlord 또 찍고 있겠는데? 이거 또 오버입니까 이거? 아니네. 자, 이렇게 해놓고 마컨하고, 마컨을 좀 빨리 할걸. 어, 저는 게임이 좀 금방 끝날 줄 알았거든요. 나이스. 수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